오늘은 예수님의 종말 예언 개요, 예수님의 종말 예언 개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합니다. 어, 예수님이 종말에 이러이러한 일이 일어난다 하는 것을 어, 집중적으로 말씀한 곳이 바로 여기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이고요. 또 누, 어, 마가복음에는 십삼 장, 누가복음에는 이십일 장인데 이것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종말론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그게 없어요. 왜 없을까 해보, 생각해 보니까 아예 요한은 따로 떼어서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을 어, 성경 마지막 편에 남겼어요. 그래서 가장 예수님의 종말 예언을 깊숙이 더 연구해서 어, 종합적으로 만든 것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 이외에 마태, 마가, 누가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만 그대로 담아서 어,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종말론을 알려면 반드시 가장 기본적인 교과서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걸 반드시 마스터해야 돼요. 이 기초가 되지 않아 놓고 엉뚱하게 막 여기저기서 끌어다가 풀기 시작하면 이단 되는 겁니다. 다 이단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제대로 기초 공부가 되면 절대 이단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대체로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을 읽기만 해도 피곤해요. 내용이 방대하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 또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칠, 이십일 장을 종합해서 이제 앞으로 여러 차례 나누어서 말씀 진행할 겁니다만은 오늘은 전체 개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종말론이 뭐냐, 이게 뭔가 그 핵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큰 줄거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좀 이제 오늘은 한번 살펴보고 나서 이제 에, 내일부터는 이제 하나하나 강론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럼 왜 이 말씀을 하게 됐느냐? 우리가 바로 앞에서 이십삼 장에서 뭘 말씀을 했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을 딱 앞에 지적, 지적하면서 화 있을진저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들이 바로 대표자들이에요. 예?
이스라엘 공동체를 무너지게 한 대표자들. 왜냐하면 그들이 말씀을 받은 자들인데 그 말씀을 지멋대로 해석해가지고 미시나 탈무드 엄청난 어, 자습서 만들어 놓고 정작 교과서 구약성경은 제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탄이 틈타서 오히려 하나님의 계시를 엉뚱하게 풀, 풀어놓은 거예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란 존재고 지금까지 똑같이 그렇게 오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모든 말씀을 다 예언했어도 전혀 귀등에 받아들이질 않아요. 흘려버리지. 그래서 결국은 오늘 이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의 내용 중에 바로 이스라엘에게도 초점 맞추면서 전 인류에게 초점 맞춘 이중적인 예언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스타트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부터예요. 그걸 바로 앞장에서 이제 화 있을진저 한 것이 바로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이다. 너희들은 다 버려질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서기 칠십 년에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여기 이십사 장에 들어오니까 제자들이 다시 먼저 그 얘기를 꺼내요. 아, 예수님 저 성전 보세요. 얼마나 웅장합니까? 그 당시에 헤롯 왕이 성전을 계속 개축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초라했던 성전이 점점 점점 막 화려해지고 커지고 하니까 제자들도 자부심이 생겼겠죠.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받아들이질 않으셨어요. 여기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어, 그것 어, 마가복음에 보면 십삼 장 이 절에 그냥 큰 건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서로 생각들이 다른 거예요, 표현이. 제자들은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에 어, 말하자면 감탄을 하고 있고, 예수님은 저건 이미 하나님이 떠난 큰 건물에 불과하다라고 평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 단어가 얼마나 백팔십 도 다른지 몰라요. 우리도 교회를 보는 눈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야, 웅장하고 굉장하다. 그 사람의 인간적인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이 계시느냐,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고 하나님의 진리가 살아 움직이느냐를 봐야지. 그게 사라지면 큰 건물 덩어리 뿐이에요. 예수님이 보시는 대로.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이 돌 위에 돌 하나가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여기서도 다시 말씀한 거예요. 일, 이, 삼 절에서.
그랬더니 제자들이 예수님, 정말 주의 임하시는 날과 그 종말이 어떻게 진행되는 겁니까? 라고 이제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제자들의 초점은 바로 예, 예루살렘 성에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렇게 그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것이 무너진다고 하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그날이 예수님이 임재해서 심판하시고 음? 주의 이제 세상을 만드는 날인가 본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들은 곧바로 이루어질 줄로 생각한 거죠. 근데 예수님은 먼 미래로 얘기하셨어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의 무너짐은 너희들에게, 너희들에게도 직접적인 것으로 닥칠 때가 오지만 종말에도 닥칠 때가 온다. 두 번 오는 거예요. 이중적인 예언하신 거예요. 서기 칠십 년에 이스라엘에게 당한 그 임한 그 징계, 예, 예수님 예언한 대로 됐고, 또 하나는 종말에 적그리스도가 와서 바로 예루살렘 <clears throat> 성이 회파되는 때가 또 한 번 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큰 그림을 알고 이 예수님이 말씀한 거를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서 크게 개요를 다섯 가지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고, 이제 내일부터 바로 강론으로 들어갈 때 그 다섯 가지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공부할 텐데, 오늘은 전체 개요만 다섯 가지 살핍니다. 첫째, 이십사 장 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종말의 징조를 말씀하고 있어요. 징조. 종말이 가까이 오는 그 징조를 예수님이 미리 다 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이게 누가복음에 세 가지가 더 붙어 있어요. 이것도 비밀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종합적으로 보면 여덟 가지 그 종말이 다가오는 징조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걸 딱 깨닫는 사람은 아, 점점 종말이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걸 안단 말이에요. 마태복음만 본 사람하고 누가복음까지 같이 보는 사람은 보는 시각이 다르단 말이에요. 더 넓게 봐야 된단 말이에요. 첫째가 많은 거짓 그리스도의 미혹이 있다. 가짜 그리스도가 많이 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난다는 거예요. 전쟁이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세 번째가 민족과 나라 간의 대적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이것은 사상이라든지 또 노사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갈등이 민족 안에서도 나라 안에서도 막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그 다음에 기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환경이 완전히 파괴돼 버릴 거예요. 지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속수무책으로 자꾸 땅이 흔들리니까 사람들이 세우는 문명이 계속 고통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다섯 가지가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로 가면 세 가지가 더 나와요. 여섯 번째가 전염병. 큰 전염병이 올 거다 그래. 지금 바로 우리가 코로나가 그런 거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온 세계가 점령당하는 전염병 이미 왔잖아요. 또 일곱 번째가 무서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게 사람들이 도저히 상상하지도 못한 사건들이 터지는 거야. 그 다음에 여덟 번째가 하늘의 징조가 일어날 것이다. 하늘의 징조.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임하는 것을 보거든, 아, 이거 점점 점점 지금 가까워 오는구나 라고 깨달아야 된다. 그 다음에 다시 네 가지를 다시 나누어서 임박한, 임박한 종말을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디데이가, 디데이가 이제는 곧 오는구나라고 임박하게 느껴야 될 네 가지가 있어요. 이런 거 여덟 가지를 보고 나서 네 가지가 보이거든. 이건 진짜 여기 왔구나 라고 알아야 된다는. 그게 뭐냐? 환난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이 환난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막 박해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족한다 그랬어요. 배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역사가 강하게 일어날 거예요. 박해와 배교. 두 번째가 거짓 선지자가 많은 사람을 미혹할 거다. 그러니까 막 하나님의 진리가 막 완전히 흩어져 가지고, 이 거짓 선지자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 가르치는 자들인데 엉터리들이 막 갑자기 우죽순으로 일어나가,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이 막 혼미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신자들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불법이 성행함으로 사랑이 식을 거다. 사람들의 마음이 완전히 다 망가지는 거예요. 사랑이 식는다는 게 뭐예요? 사람으로서의 가치가 완전히 다 끝장나는 때가 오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완전히 아주 사람들이 행위들이 아주 희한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복음은 온 세상에 전파가 완료될 거다.
복음이 다 들어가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신실한 사람들은 아, 이제는 끝이 날 때가 왔구나라는 거 안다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임박한 종말의 징조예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두 번째. 그 다음에 환난이 옵니다. 종말의 징조 다음에 이제 결정적인 시간이 환난이에요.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면 적그리스도가 도래한다. 그 신호가 뭐냐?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선 것을 보거든 그랬거든요. 이것이 다니엘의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와서 지가 신노릇을 하려고 성전을 점령하는 때가 올 거예요. 그거 보면 아, 이건 환난이구나 하는 거 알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환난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처음에는 평화의 그리스도로 어, 나타나는데 그 다음에 자기가 신노릇을 하기 시작하면 이제 환난을 주는 거짓 그리스도의 정체가 드러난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때 전무후무한 환난일 거다. 이게 핵전쟁일 거예요. 제삼 차 대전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거 시간을 감하지 아니하시면 인류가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감해 주실 거다. 그 환난을 감해 주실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크게 세 번째가 재림. 그 환난을 통해서 이제 예, 예수님이 재림하시는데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 나와요. 그때의 재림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식으로 재림하지 않는다. 번개처럼 임하신다. 동에서 저 서 끝까지 번개가 단번에 치듯이 예수님은 전 세계가 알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하늘의 권능이 흔들릴 것이다. 해달 별이 흔들릴 것이다. 그건 뭐예요? 심판주로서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땅에 사람들이 그걸 보고 통곡을 할 것이고 예수님이 들려 올라갈 자들을 그때 데리고 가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 말씀으로 보면 환난 전, 어, 그 휴거가 없어요. 데살로니가 서만 보면 환난 전에 성도들이 싹 들림을 받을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 예수님의 이 순서로 보면은 그냥 환난을, 환난의 막바지에 데리고 가신다라고 지금 순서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학자들이 두 종류로 나눠져 있어요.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이제 심판과 구원을 말씀하는 거예요. 재림으로. 그 다음에 크게 네 번째가 이거 대비해라 라고 힌트를 말씀하셨어요. 이제 우리들에게는 그때 구원받아야지 심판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삼십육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어떻게 대비할 건가를 말씀했는데 하나는 그날 모른다. 그날이 언젠지 모른다. 아버지만 아신다.
그날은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그랬어요. 노아의 때가 뭐예요? 홍수가 나기 직전까지 사람들은 천하태평이었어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온갖 세상의 쾌락을 즐기고 있다가 느닷없이 홍수가 쏟아지기 시작하고 방주를 탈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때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둔다. 그러니까 그때 대비된 자는 부름 받을 거고 대비 못한 자는 그대로 버려들, 버려질 것이다. 그래서 너희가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충성스럽고 지혜 있는 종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바로 대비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말씀을 시시때때로 잘 먹고 잘 대비할 줄 아는 충성스럽고 지혜로운 종이 있는 그곳이 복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깨달으시 바랍니다. 다른 게 필요 없어요. 말씀에 있는 거예요. 말씀에. 말씀을 제대로 알면 대비가 되는 거고 말씀을 제대로 모르면 대비가 안 되는 거예요. 끝으로 다섯 번째, 심판. 이십오 장에 나와요. 일 절부터 사십육 절에 세 가지 심판을 말씀했어요. 열처녀 비유의 심판은 신자의 심판이에요. 신자도 주의 성에 들어갈 자가 있고 못 들어갈 자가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심판이 달란트 심판이에요. 일꾼도 칭찬받을 일꾼이 있고 버려질 일꾼이 있다는 거예요. 끝으로 양과 염소의 비유. 인류가 양과 같이 들림받을 자가 있고 염소와 같이 버려둘 자가 있다. 인류 전체 심판이에요. 이 세 가지 원리를 이십오 장에서 다 말씀했어요. 신자도 심판받고 일꾼들도 심판받고 인류도 다 심판받아요. 이 원리에 의해서. 이게 예수님의 지금 종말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모르면, 모르면 모르는 자가 손해보는 거예요. 그거를 알려면 충성스럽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를 통해서 그걸 자꾸 깨닫고 대비하면 바로 우리는 구원에 이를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다 계시를 해 주셨는데 이걸 열어보지도 않고 풀어보지도 않고 눈 멀고 귀 막고 이러고 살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뭐 설마 어떻게 되겠지.
정말로 종말은 사람을 설마 하는 사람들이 잡히는 날이에요. 꼭 깨달으시고 이제 내일부터 강론을 들어가는데 정말 정신 차리고 우리가 어느 날이 우리 개인의 끝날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으로 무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